반갑습니다. YO-YO 채널입니다. 네. 오늘은
그렇게 패면 어떡해?
요요 데몬 리뷰를 할 건데요. 상당히 요요가 좋습니다. 블레이징 트윈스 5에서는 가장 좋은 요요라고 볼 수 있는데, 프로즌 블레이드? 그와 좀 비슷한 요요, 그런 비슷한 성능을 뜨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요요는 H 형태로 좀 잡기 그립감이 있어요. 그리고 좀 좋고 테두리도 깔끔합니다. 이런 식으로. 네, 테스트는 다음번에 하고, 내용품, 구성품이 뭐가 있더라? 장갑하고, 장갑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장갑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장갑하고 또 뭐였지? 그래, 그 기술 조책들하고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설명책.
네, 요요 줄, 설명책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네, 데몬 사실 분들 적극적으로 추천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